죽일 듯이 미운 사람, 지혜롭게 보복하는 법. 석가모니가 답하다. 우리는 복수를 꿈꾸지만 사실 그 복수심이 나를 먼저 망가뜨린다. 잠을 못 자고 마음이 조급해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괜히 날카로워진다. 정작 미운 그 사람은 내가 이런 고통을 겪고 있는지도 모른 채 평범하게 아니면 더 잘 살고 있을 수도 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? 내가 손해만 보고 그냥 참아야 하는 걸까? 석가모니는 참고 견디라고만 하지 않았다. 그는 이렇게 말했다. 미움으로 미움을 없앨 수는 없다. 사랑만이 미움을 없앨 수 있다. 그것이 영원한 진리다. 이 말은 허황된 도덕 강요가 아니다. 미운 사람에게 무조건 착하게 대하라는 말이 아니다. 이 말의 핵심은 내가 내 분노의 노예로 살 것인가, 아니면 그 감정을 내려놓고 자유로워질 것인가에 있다. 복수는 겉으론 강해 보이지만 속은 여전히 그 사람에게 묶여 있는 상태다. 그 사람의 한마디, 과거 행동에 내 감정이 매일 흔들리고 있다는 뜻이다. 석가모니는 그 상태를 집착이라고 불렀다. 이미 끝난 일, 이미 지나간 인연, 이미 지나간 말, 거기에 자꾸 마음을 걸고 매달리고 반응하는 것, 그것이 바로 고통의 씨앗이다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